박지현 씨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얘기 하나 하죠. 박지현 씨가 옛날에 기사를 쓴 게 있대요. 최저임금 인상 반대하는 기사를 썼대요. 그러니까는 최저임금 인상에 대학금 올리는 밥값, 교, 교내외 음식점 잇따라 밥값 올려 적게는 오백 원에서 많게는 천 원까지 학생 식당만이라도 가격 인상 자제하길. 박지현, 박지현 시민기자에서 춘천 사람들 이렇게 기사를 썼던 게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을 반대했던 박지현 이러면서 민주당에서 또 오지게, 오지게 지금 양념질이 시작이 되었는데, 민주당 대표로 출마해서 최저임금 인상을 반대했었던 박지현 네가 인상 투쟁을 한다 그러면서 말 바꾼 너 무슨 생각이냐 이런 식으로 난리들인데, 휘연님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에 관해서 일단 이걸 보면서 이 해프닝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첫 번째요. 아니, 스무 살 때, 스무 살, 스물 살 때 이런 이십 대 초반, 스물한두 살 때, 이천십팔 년이면은 지금 박지현이 스물다섯인가요? 사 년 전이니까는 스물한 살이었겠네. 그런데 그때 쓴 기사 가지고 뭐 이걸 말이 되네 안 되네 하는 것도 사실 웃기는 거고, 그렇지만 스물한두 살이 아니라 그런 스물다섯 살짜리를 당대표를 시키고 당대표에 출마를 한다니, 그러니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저는 박지현의 저, 저 최저임금 인상 반대하는 저 입장을 보면서 씩 웃게 돼요. 일단요, 여러분. 최저임금이 인상되면요, 첫 번째, 대한민국 서민들한테 좋아요? 진짜 최저임금이 인상되면 대한민국 서민들한테 좋습니까? 안 좋아. 왜냐면요, 일자리가 줄어요. 일자리가 줄고, 일자리가 줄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되게 이건 크리티컬한 문제인데, 불법 체류자들한테 노동시장에서 경쟁에서 밀려. 불법 체류자가 여러분, 최저임금 받아요? 불법 체류자들? 노, 고용하는 입장에서요, 정식으로 들어오신 외국인 분들이나 그 자기의 노동권 있잖아요. 그 노동권을 주장해서 최저임금을 주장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최저임금 이하로 못 주지만, 불법 체류자한테는 최저임금 이하로 줄 수 있거든. 아니면 너 나가, 나가니까. 서로가 서로 똥 하나씩을, 불법 하나씩, 최저임금이라는 불법을 저지르고 불법 체류라는 불법을 저지른 둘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일명 지하노동시장이 생긴다고. 어.
지하 노동시장이 생겨버리면 이 지하 노동시장이 생겨버리고 그게 되게, 그리고 지하 노동시장 자체를 여러분 대한민국, 대한민국 지방 토호 세력들이 좋아하잖아요. 왜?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시설들이 대한민국 유력 정치인들이나 여러분 지역 토호 세력들 중에서 여러분 자기가 운영하는 시설들이 불법 체류자가 하나도 없는 토호가 몇 명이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어, 비용을 절감시키네. 왜? 그게 불법 체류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외국인 노동자들로 채워지는 노동시장으로 자기의 나와바리를 지키고 있는 지역 토호들이 정치를 하고 있다니까? 그러면 최저임금이 명목적으로 최저임금이 올라가면 노동시장에서도 최저임금, 대한민국 서민들은 박살이 나고, 응? 박살이 나고, 그리고 최저임금이 올라가면 생활 물가도 올라가고요. 서민들이, 서민들이 진짜 생활 밀착형 서민들이 최저임금 올라갈 때마다 덜컥덜컥 그 생계를 위협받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요, 조직화되어 있는 노동자도 아니고 자기를 보호해줄 수, 말 그대로 일용직인 분들은 최저임금이 올라갈 때마다 덜컥덜컥해. 그리고 그게 급격하게 상승할수록 자기들의 삶의 기반이 무너진다라는 건 체험으로 안다고요. 그리고 그 체험을, 그러니까 여기 박지현, 이 박지현 시민기자는 그러니까 이때 이천십팔 년 스물한 살 박지현이 현상을 제대로 본 거예요. 최저임금 올라갔더니 밥값이 올려, 올라가가지고 별로 좋을 것도 없어. 뭐 이런 얘기. 그래. 박지현 비대위원장님, 전 비대위원장님 지금 당대표 출마하려고 간 보시는 분, 분아. 이때 생활로, 그러니까 민주당 가서 이 주둥이로 이렇게 배운 최저임금보다 본인이 살면서 체감한 최저임금제의 이 체감이 훨씬 더 진실에 가까운 거야. 생각을 더 좋은 방향으로 바뀐 게 아니라 여의도, 여의도 인간들의 그 십선비 논리의 주둥이질로 지금 최저임금을 바라보면 안 돼. 이 최저임금 인상, 지금 우리나라 최저임금, 이거는 서민들 죽이는 최저임금이에요. 엉, 웬간한 거 키오스크 도입되고. <laughs> 아무튼 박지현이 최저임금 가지고 뭐라고 해, 한 이걸 보면서 어린 박지현을 응원한다 내가. 지금 박지현이 아닌 좀 더 어렸던 박지현을 그 순수한 눈으로 세상을 본능으로 느꼈던 그 박지현, 지금 사 년 전 박지현을 내가 응원을 할게요. 박지현 위원장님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최저임금에 대해서 그때 생각과 지금 생각 중에서 어떤 게 옳은 생각인지. 지금이 더 쓸데없는 데이터와 담론이 들어가 지금이 쓰레기고 생활인으로서 물가 올라가는 거에 뭐 이따위야 라고 했었던 그게 더 진실에 가까울 겁니다.